첫 번째, 의뢰인이 가장 원하는 게 명의를 제발 이 회장으로 넘겨라. 대출 계약 명의를, 채무자 명의를 넘겨달라 라고 하셨고, 두 번째는 형사적 쟁점이 있었습니다. 명의를 빌려줬다는 이유로 전세 그리고 대출 사기의 공범이 됐습니다. 특히 이제 그 대출받은 금액이 너무 커서 특정 경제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사기 혐의로 공동정범으로 기소가 될 위험에 있었죠. 안녕하세요, 이상전 변호사입니다. 오늘 주제는 형사사건에 있어서 부주의와 고의의 구별, 이 부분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특히 이제 명의 대여의 위험성과 관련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마침 얼마 전에 저희가 사건을 맡았던 라프하우스 전세 그리고 대출 사기 사건이 방영이 되어서 그 사례를 기준으로 저희가 변호했던 내용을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 회장을 변호한 것은 아니고 이 회장에 이용당한 명의 대여자를 변호를 했고, 저희가 이 회장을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를 해서 승소했고, 그런데 이제 명의를 빌려줬다는 이유로 이 회장과 공범으로 엮여서 형사재판을 받았던 사건입니다. 사건의 전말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실 이 회장이 그 라프하우스라는 1, 2, 3차 건물의 소유주였고, 그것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대출을 많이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면 그 라프하우스의 가치가 한 100억이라고 하면 전세를 많이 드렸기 때문에 예를 들면 전세가 한 70억 정도가 있었어요. 그러면 그 건물의 가치는 한 30억 정도밖에 되지가 않겠죠. 그래서 대출이 많이 안 나와서 이 회장이 어떻게 했냐? 세입자의 전세 계약서를 위조했습니다. 월세 계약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면 1억의 전세 계약이면 보증금 500에 월세 50만 원으로 위조를 하면 그 보증금이 확 낮춰지니까 그 부동산의 담보 가치는 높아지고 거기에 따라서 대출이 많이 나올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임대차 계약서를 위조를 하고, 또 하나는 이 회장은 자기 명의로 이제 계약을 하지 않고 명의를 빌려줄 사람을 이제 수소문해서 찾는데 거기에 걸린 분이 저희 의뢰인이셨습니다. 저희 의뢰인에게 접근을 해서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받는데 명의를 빌려주면 한 달에 몇백만 원을 주겠다 라고 해서 접근을 하고 6개월만 사용하고 6개월 후에는 채무 명의를 자기가 넘겨가겠다 라고 했죠. 그래서 의뢰인은 이제 새마을금고, 몇 군데 새마을금고를 찾아다니면서 대출 계약서를 작성을 했습니다. 주채무자는 의뢰인, 그리고 담보로 이 회장이 라프하우스를 제공하는 형식으로 해서 대출을 받아서 당연히 그 대출금은 전부 이 회장이 가져가서 다 사용을 했죠.
그런데 대출을 받고 나서 이자를 지급하겠다는 이 회장은 이자를 전혀 지급하지 않았고 의뢰인의 이제 신용도는 뚝뚝 떨어지고 새마을금고로부터 이자 지급 독촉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이제 1년이 넘어가니까 의뢰인은 이제 빚이 쌓여만 갔고 신용도가 떨어져서 이제 생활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 상황에서 저희를 찾아오셨습니다. 의뢰인이 찾아오셔서 그때 2017년이었는데 제가 아직도 기억하는 게 이제 아내분하고 둘이 어렵게 찾아오셔서 그 상황 설명을 다 했죠. 상황 설명을 하시면서 사건을 맡기셨는데, 첫 번째, 의뢰인이 가장 원하는 게 명의를 제발 이 회장으로 넘겨라. 대출 계약 명의를, 채무자 명의를 넘겨달라라고 하셨고, 두 번째는 형사적 쟁점이 있었습니다. 명의를 빌려줬다는 이유로 전세 그리고 대출 사기의 공범이 됐습니다. 이제 특히 이제 그 대출받은 금액이 너무 커서 특정 경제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사기 혐의로 공동정범으로 기소가 될 위험에 있었죠. 첫 번째는 저희가 이제 민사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민사소송을 사실 이제 채무 명의를 변경한다는 것은 함부로 옮길 수는 없고 새마을금고가 동의를 해줘야 됩니다. 채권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이 회장을 만나서 채무 명의를 넘겨야 됐기 때문에 민사소송을 제기를 하고 약정에 따라서 라프하우스 명의를 넘겨라 라고 이제 청구 취지에 적었죠. 그 약정이 의뢰인과 이 회장이 썼던 약정이 6개월 안에 명의를 이전해 가지 않으면 라프하우스를 의뢰인에게 넘기겠다라는 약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약정에 따라서 청구를 하고 그게 안 되면 저희가 라프하우스의 시가 60억을 넘겨라 달라라고 민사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처음에 이제 송달을 시키려고 했는데 소장을, 근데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 회장이 있다는 라프하우스 그 옆에 있는 사무실 했으나 전혀 되진 않았고, 저희가 마지막에 이제 했던 방법은 전혀 모르는 직원이 있다는 장소로 저희가 송달을 시켜서 아무것도 모르는 직원이 받았죠. 그래서 이제 사건이 진행이 됐는데 그 당시에 이 회장이 구속된 상태였습니다. 의정부 교도소에 구속된 상태였고 이제 민사소송에서는 이제 대리인 변호사가 나왔죠. 그래서 이례적으로 이제 판사실에서 직접 조정을 하고 뭐 화해권고 결정 다 이제 채무를 넘기는 걸로, 채무 명의를 넘기는 걸로 했는데 상대방이 계속 거절했습니다. 이 회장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판결을 받았고 저희는 라프하우스를 이전 등기를 전부 하는 걸로 일단 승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의뢰인은 사실 집행을 해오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전세 사기를 받은 분들이, 전세 사기를 당한 분들이 너무 많았고 그거를 가져오는 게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에 가져오지는 않았습니다.
그 다음엔 형사재판이었습니다. 의뢰인이 명의를 빌려준 것인데 이제 검사가 특정 경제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사기 혐의로 이제 공동정범으로 기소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이제 변호를 하기를 저희는 이제 의뢰인은 이제 이 회장을 경기도 모 모임에서 만났고 당시 이제 의뢰인이 검색을 이 회장에 대해서 많이 해봤는데 신용도가 너무 좋고 부동산 사업가로 신망이 매우 두터웠습니다. 자선 사업도 하고 봉사활동도 하고 이제 그걸 믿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명의만, 단순 명의만 빌려준 것이고 이 의뢰인이 사기 대출을 받을 거라고는 감히 상상도 못했죠. 그래서 전혀 예상할 수가 없었고 또 이제 전세계약서 위조하는 과정에 의뢰인이 전혀 관여한 바가 없었습니다. 단지 이제 명의를 빌려줬을 뿐이고 또 이제 민사소송에서 저희가 승소한 부분, 이 부분도 형사에서는 이유가 됐습니다. 좋은 이유가 됐고, 그러니까 함께 이 회장하고 공모했다면 민사소송을 이 회장에게 제기할 이유가 없었겠죠. 그래서 그 부분도 많이 유리하게 작용을 했고, 또 하나는 다른 공범들은 사실 전부 알고 지내던 지인들이었고 우리 의뢰인만 이 회장을 통해서 알게 된 사람이었고, 그래서 저희 의뢰인은 공동정범이 아니라 방조로 인정이 됐고, 다른 분들은 다 구속이 됐는데 의뢰인은 집행유예로 사건을 잘 마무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결론은 지금 이제 의뢰인의 사건을 보셨겠지만 사실 일반인이 부주의라고 과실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고의로 인정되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렇게 의뢰인도 매우 이제 고생을 했죠. 뭐 나는 의뢰인도 이 사건에서도 보면 나는 대출 사기, 전세 사기 전혀 몰랐다라고 주장하지만 심지어 명의까지 빌려줘서 관여가 있어서 일반인의 관점에서는 알았겠지, 이걸 몰랐겠어 라고 생각이 들죠. 근데 이제 이 고의 존재 여부에 대해서 판결문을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잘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의의 존재 여부는 행위자의 진술에만 의존하지 않고 외부에 나타난 행위의 형태와 행위의 상황 등 구체적인 사정을 기초로 하여 일반인이라면 당해 범죄 사실이 발생할 가능성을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를 고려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 무엇이냐? 외부에 나타난 행위의 사정, 행위의 상황 등 구체적 객관적 상황을 본다는 거죠. 내심을, 사실 사람의 내심을 보기는 쉽지는 않고 그 객관적 상황을 보고 일반인이 봤을 때 알았을까 몰랐을까를 판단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일반인의 입장에서는 과실일 때 법원은 꼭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제 명의를 빌려주고 하실 때는 정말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여담인데 사실 수사 방향이 조금은 달랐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실 이 사건이 거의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전세 사기의 거의 첫 번째 사건이 아닐까, 2015년이었으니까요. 생각이 드는데, 사실 사건 기록을 보면 금융기관, 특히 새마을금고 직원이 조금은 관여되지 않았을까라고 의심되는 지점이 꼭 있습니다. 그런데 새마을금고는 피해자로 특정이 됐죠. 대출 사기에.
그래서 수사 방향을 새마을금고 직원들까지 확대했으면 어땠을까? 사실 새마을금고에서 실사만 제대로 했으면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위조가 됐잖아요. 전세계약서, 월세 계약서로. 그래서 직접 나가서 이게 월세를 체결한 것이 맞는지를 확인했으면 전세 사기도 일어나지 않았을 거고 대출 사기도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수사 방향에 대해서 저는 조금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